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네게도 그리하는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오늘도 생명을 연장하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화면을 통해서 뵙게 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먹어야 사는 우리들 육신의 아침 식사하기 전에 영혼의 양식 먼저 나눕니다. 오늘 나눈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 이어서 사무엘상 팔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인데요. 어, 제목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으시는 응답도 있어요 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두 가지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먼저 일 절부터 삼 절까지가 사무엘의 자녀들의 문제에 관한 말씀이고, 그리고 사 절부터 구 절까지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입니다. 먼저 자녀들의 문제 일 절 이 절을 보면 사무엘이 늙음에 그랬지요. 사람들 모두가 다 세월의 흐름과 함께 나이가 들어가고 나이가 더해지는 것을 늙는다고 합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이 이런 과정을 겪게 됩니다. 사무엘도 늙어갔더라. 그의 아들들을 그래서 이스라엘의 사사로 삼았다라는 말씀이지요. 자, 이렇게 아버지가 그 아들들에게 성직을 물려주는 이것이 구약의 보편적인 일이었습니다. 사사가 대물림되는 거지요. 제사장이 대물림됐던 것처럼 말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통치의 정통성을 유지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기도 했지요. 그래서 사무엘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사무엘이 늙자 그 두 아들들에게 사사의 직을 주었다라는 겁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 삼 절에 보니까 자녀들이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그랬습니다. 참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라는 말이 나왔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사무엘은 그렇게 하나님을 의심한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역을 신실하게 잘 감당해 왔는데 그의 아들들이 그 아버지의 그런 행실을 따르지 않았다는 거지요. 그럼 어찌 살았을까? 거기 말씀 보니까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그랬습니다. 직분을 이용해서 이익을 챙기기 시작했다는 거지요. 자, 우리는 지나온 말씀을 통해서 엘리 아들들의 행실들을 우리가 살펴봤었지요. 엘리 제사장이었잖아요. 근데 그 아들들이 식욕을 이기지 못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까지 빼앗아 먹고, 젊으니까 성욕이 일어날 때 그 성욕을 다스리지 못하고 오히려 성욕 때문에 성전에서 일하는 여인들까지 범하는 죄를 짓게 되었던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근데 사무엘의 아들들도 역시 다르지 않았다는 거지요. 이익을 따라서 판결을 굽게 하는 죄를 지었습니다. 요즘 우리나라 대선을 앞에 두고 많은 대선 후보들이 공정을 강조합니다. 후보들마다 이 공정한 사회를 강조하는 이유가 우리 사회가 공정치 못한 부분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지요. 근데 아이러니한 것은, 정말 이해하기 곤란한 것은, 그렇게 공정을 주장하는 사람들에게도 공정치 못한 모습들이 우리들에게 보이게 있다라고 하는 거지요. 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받아야 될 교훈 몇 가지가 있지요. 엘리나 사무엘의 자녀들을 보니까 직책은 대물림이 쉬워도 신앙의 대물림은 어렵다는 거지요. 어느 부모치고 자기들의 그 아름다운 신앙을 자녀들에게 물려주고 싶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자식 문제는 부모의 마음대로 안 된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자녀들이 부모님의 마음과 같이 신앙을 따라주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어쩌면 여러분 가정에도 이런 것이 문제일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집에 다른 문제는 없는데 자녀들의 영적 대물림이 염려돼서 늘 그것이 기도에 제목되는 가정도 있을 겁니다. 이럴 때 우리 자녀의 영적 교육에 힘써야 되겠지요. 그러나 자녀가 부모의 뜻대로 따라주지 않는다고 너무 자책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때가 아직 안 된 줄로 알고 그럴수록 더 기도하고 더 기다리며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꾸짖어서 될 일 같고 때려서 될 일 같으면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은 자녀 교육은 그렇게 안 되지 않아요. 자녀에게 믿음을 대물림한다는 것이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인데요. 백성들의 반응입니다. 이스라엘의 대표들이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들에게 요구합니다. 보소서, 당신은 나이 늙었고 당신의 아들들은 행위가 당신처럼 하고 있지 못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주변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도 왕을 세워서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라고 요구한 거지요. 이는 어쩌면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당연한 요구일지 모릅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그 말을 들었을 때 기뻐하지 아니하며 그랬습니다. 언짢았다는 거지요. 기분이 나빴다는 겁니다. 백성들은 그렇게 요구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식 문제를 들추어서 그렇게 말하는 것이 썩 좋은 일이 아니지요. 우리에게도 이렇게 듣기에 기분 나쁜 어떤 요구를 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사무엘의 경우를 보니까 육 절에 기분이 나빴지만 여호와께 기도했다라는 거지요. 여러분, 정말 언짢고 마음이 기쁘지 않을 때에도 그것을 하나님께 내어놓고 기도하는 자세가 믿음 있는 사람이 해야 될 자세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가 결정하고 내가 해결하려고 하기 전에 하나님께 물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렇게 하나님께 자식 문제 때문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칠 절 말씀입니다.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내가 다 들었다. 백성들이 요구한 그 말대로 다 들어주어라. 이는 그들이 너를 싫어서 버림이 아니고 나 싫어서 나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요구를 하는 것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겠다는 말이라는 거예요. 그동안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다스렸지요. 그리고 여호수아를 통해서 다스렸고 사사들을 통해서 다스려 오셨고 지금도 사무엘을 통하여 다스려 오셨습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런 하나님의 통치를 싫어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그들을 보실 때 하나님께서 괘씸했고 그런 요구를 하나님께서는 괘씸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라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우리가 요구한 대로 이루어졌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라고 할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새겨야 될 교훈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를 멀리하는 것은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람을 가까이 하는 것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할 때 기쁨으로 응답하실 때도 있지만 화나시는 것을 요구하는데도 요구대로 응답하실 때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요구한 대로 이루어졌다고 다 좋은 것이 아니지요. 하나님께서 화나실 것을 요구할 때 응답하시는 그 결과는 여러분 좋을까요? 좋지 않을까요? 그 결과는 좋을 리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할 때 내 생각만 하고 기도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지를 검토해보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실 기도를 떼쓰듯 기도하면 안 된다는 거지요. 자녀들이 부모에게 떼쓰듯 요구했어. 부모는 원치 않지만 할 수 없이 들어주는 경우를 우리는 경험하게 되잖아요.
들어주어도 들어준 그것이 그 자녀에게 유익되지 못할 것은 뻔한 겁니다. 이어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팔 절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질적인 문제를 지적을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상하게 사랑해 주셨지요. 애굽에 있을 때 대적 바로를 하나님께서 굴복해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에 건너가게 하셨고 광야에서 먹을 거 없었지만은 만나 내려 먹여주셨고 마실 물이 없었지만은 광야에서 마시게 해주셨습니다. 사막에 밤의 추위와 낮의 더위, 그 괴로움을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해결해 주시고 험한 사막길 그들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작은 어려움만 생겨도 지도자를 불평하고 하나님께 원망합니다. 그러다가 심지어는 모세 앞에 그렇게 말하지요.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게 해달라고. 여기서 우리가 이 고생하는 것보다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 애굽 사람들의 노예로 사는 것이 낫겠다고 하면서 말입니다. 이건 정말 배은망덕한 소리지요. 복달아날 말입니다. 이런 못되고 복달아날 일들이 습관처럼 반복되는 것, 버릇이 되었습니다. 아직도 그 버릇을 버리지 못하고 그런 요구를 하고 있다고 하나님은 지적하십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받아야 될 교훈이 있지요. 우리에게도 습관들이 있습니다. 그 습관 중에는 복되지 못할 습관들이 있습니다. 버려야 되지요. 우리에게는 복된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복된 습관 중에 늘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습관, 늘 긍정적인 말하는 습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안 된다, 못한다라는 말보다도 하나님이 도우시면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라는 이러한 말의 습관이 인생을 좋은 길로 이끌어줍니다. 긍정적인 믿음, 말씀에 근거한 긍정적인 믿음, 그것이 순종의 삶을 낳고 그것이 결국 회복의 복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또 코로나의 위중한 위험 속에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 사회활동합니다. 누구를 만나든 어디를 가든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킬 것 지키면서 해야 할 일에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